삼 분 메시지입니다. 제목은 목이 뻣뻣한 백성입니다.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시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사십 일 사십 야를 시내산에 머물며 십계명과 성막 설계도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더디 내려옴을 보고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참 답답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눈으로 보고 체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습니다. 이 광경을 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 백성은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이 뻣뻣한 사람이 되지 마세요. 우리도 잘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목이 뻣뻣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목이 뻣뻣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첫째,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슬픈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낙심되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우리가 원하는 시간표에 하나님의 응답이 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의지했습니다. 모세를 향하여 우리를 인도한 모세라고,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모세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세를 의지하면 안 될 사람들이 모세를 의지하고 누구를 의지하지 못했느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어요. 우리도 잘못하면요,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모세를 의지할 수 있어요. 자꾸 바울을 의지할 수 있어요. 우리는 누구만 의지해야 되느냐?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택트교회 성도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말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요, 불신앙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이 불신앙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의 기질과 체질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느냐? 불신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심심하면 불신앙합니다. 내 생각과 조금만 달라도 불신앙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그때 불신앙하면 안 돼요. 내게 조금 답답한 일이 있을 때, 그때가 위험할 때예요. 그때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절대로 불신앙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야 목이 뻣뻣한 사람이 되지 않는다. 셋째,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은 기다립니다. 제가 전에 그렇게 말했죠. 믿음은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믿음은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다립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은 불신앙합니다. 불신앙하면 목이 뻣뻣한 백성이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우리 언택트교회 성도님들은 어, 목이 뻣뻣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불신앙하지 않고 또 믿음으로 기다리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